그리고 지금 아까 두 사람을 언급했지만 사실 국민들 또 한 사람을 주목하고 있어요. 김건희. 입원 중인 김건희. 어떻게 보셨습니까? 입원하고 막 이런 모습.
그게 이제 타짜라는 영화가 있어요.
예. 타짜 알죠?
거기 김혜수가 나오잖아요.
네.
근데 이제 경찰 조사받는다 그러니까 유명한 대사가 나오잖아.
뭐라고 했었죠?
나 이대 나온 여자야.
아!
내가 거길 어떻게 가 조사받으러.
맞아요. 나 이대 나온 여자야.
그 지나가는 말이었는데도 그 한마디에 완전히 대한민국이 자빠졌던 거지.
아, 예. 음.
나 국민대 박사 받은 여자야. 내가 어떻게 거길 가.
<laughs> 아, 그렇죠.
그래서
<laughs> 국민대 박사 받은. 저 취소 안 됐나지?
그래가지고 대선 때는 대선에 영향을 미쳐 못 간다 그러고, 대선 끝나니까 특검 가야 되기 때문에 못 간다 그러고, 그러니까 이제 특검 간다 그러니까 아파서 못 간다 그러고.
<laughs> 음. 음. 그렇네. 이런 저런 핑계를 대면서 끝까지 버티려고 하고 있는 모습.
그런데 나는 이렇게 너절너절 구질구질하게 버티는 거 보면은 참 내가 참 인간으로서의 어떤 그 연민을 느끼는데 참 불쌍한 인간들이다.
어. 네. 아.
그런데 저 같으면은 잡아가든지 말든지 맘대로 해라 하면서 꼿꼿하게 난 걸어 들어갈 것 같아. 그래야 지 마지막 자존심은 지키거든.
음.
근데 그것마저 안 지키네.
그렇네. 음.
어떻게 된 게?
지금 뭐 이제 검찰이 부를 때 딱 그 공교롭게도 그 시점에 갔다라고 하기도 하고 또 이제 도이치모터스 사건 관련해 가지고 여러 가지 증거도 좀 더 나오고 있고, 그러니까 김건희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커지고 있다 보니까 이럴 때 아유 나 몰라, 나 그냥 들어 누울래 뭐 이렇게 되고 버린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참, 이 윤석열, 김용현 말씀하셨지만은 또 김건희 이름을 빼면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댓글로 많이 주셔가지고 <laughs> 김건희 어떻게 됩니까 앞으로?
예. <laughs> 예. 근데 그 분명히 앉아서 당할 여성이 아닙니다. 내가 그건 하나 옛날부터 그 이명수 기자의 그 저 세븐 스캔들 그 책 7시간 녹취록부터 내가 그걸 정독을 했는데, 내가 그러고 나서 한 2년 전부터 민주당 사람들 만나면은 당신들 김건희를 너무 과소평가하는 것 같다.
녹취 7시간. 예. 네. 네. 아, 그래요?
아, 그 사법 카르텔은 윤석열보다 김건희가 동원 능력이 더 좋다. 이래가지고 국회 여야 합의된 증인까지도 못 나오게 막은 여자다.
네.
이런 것들 잘 봐야 된다. 네, 그런 얘기도 많이 했고, 그래서 김건희는 이미 윤석열이 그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되기 전부터 국민의힘 의원들 불러들이고 자리 주고 그랬어요.
네.
그래서 박안수가 경남도지사 간 거요.
아.
원래 거의 윤한홍 몫이었다고.
네.
근데 그거 바꿔버리잖아요.
그렇네요. 가만히 있을 사람이 아니다.
예.
봤을 때.
김진태 강원도지사는 또 어떻게 됐고.
여러 가지 의혹들, 공천 개입 의혹들.
네. 공천개입 그게 핵심이에요.
음.
그걸 가지고 미끼로 저기 무슨 그 국민의힘 행안위 법사위 의원들을 부려먹었단 말이에요.
네. 아.
꼭두각시처럼 부려먹었어요.
아하.
그중에 주진우 의원은 유심히 보셔야 돼요.
왜요, 왜요?
김건희 여사를 따로 만났으니까.
아. 그래요. 이것도 지금 주진우 의원 같은 경우는 재산 얘기가 또 핫하던데.
아, 참 내가 웃겨서 내가.
<laughs> 김건희 왜 그랬나, 왜 만났냐 이런 것도 봐야 된다. 아, 이래저래 살필 게 좀 많은 상황입니다. 김건희가 계속 이제 입원해 있으면은 제대로 또 조사가 될까라는 걱정도 하고 있지만은 뭐 이제 특검이 뭐 입원해 있다고 우울증 되면 입원해 있다고 조사 안 하고 그냥 넘어가고 그럴 것 같지도 않고 특검의 지금 의지를 보면
글쎄요. 그런데 특검은 일단 잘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무엇보다도 심우정 검찰총장을 이제 피의자로 전환해야 됩니다.
네. 아.
그리고 김주현 수석에서 여사로 연결되는 이 경로를 일단 핵심 수사 대상으로 삼아야 돼요.
네.
사실은 김건희가 7월에 김주현 민정수석하고 비화폰 통화를 하고, 그 다음에 김주현 수석이 10월에 심우정하고 비화폰 통화를 하고, 요때가 굉장히 그 사법 스캔들의 리스크가 고조되던 시기입니다.
네. 음. 음.
그리고 10월에 이제 출장 조사를 받죠, 김건희가.
음.
이렇게 쭉 넘어가고, 그때가 원래 휴전선에서 한판 벌려가지고 계엄 선포가 예정됐던 시기예요, 10월이.
음.
근데 12월로 연기된 거야.
네.
그게 차질을 빚어가지고. 원래는 10월이었어.
원래 10월이었.
네. 원래는 10월이었어요.
그래요. 그러니까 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 의혹들 이걸 좀 밝혀내야 되고 심우정 총장 그 중심에 있는 또 김주현 민정 전 수석 그 중심에 있기 때문에 조사가 있고 수사를 해야 된다. 특검이 할 일이 많다.